응?
잘못했어.
이렇게 하면 되잖아. 여기 있잖아.
여기 제일 끝다리를.
음.
아, 근데 중간에 넣으니까 안 되고.
들어와. 왜 짖어? 왜? 들어와 그냥.
왜 여기를 못 들어오게 하지 저거?
몰라.
뭔 일이야 도대체. 아유, 오늘 맨 똥치고 오줌 치다 말겠다. 못 나가겠다. 이런 고구마냐 이거.
나도
근데 왜 고구마를
들어와. 왜 안 들어와?
저 이거 먹이지 마.
음.
이빨 있어요 저걸 뭐. 들어가 그럼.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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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올라와.
안 들어갈게. 이제.
올라와. 뭐 먹어?